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돌출입 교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돌출입 교정은 특히 심미적인 요소가 강한 치료예요. 뚱한 인상을 주기도 하고 입을 다물기 어려운 그런 불편한 점도 있을 수 있어요. 사실 입만 조금 들어가면 예쁜 얼굴들이 꽤 많거든요. 그리고 돌출입은 주관적인 요소가 좀 강해요. 누가 봐도 입이 나왔는데 본인 스스로가 괜찮다고 생각을 하면 그건 괜찮은 거예요. 그쵸? 입이 나온 걸 굳이 본인이 괜찮다는데 긴 시간과 비용을 들어가면서까지 그걸 교정할 필요가 없는 거죠. 반대로 누가 봐도 너무 아름다운 얼굴과 옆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나는 입이 너무 나온 것 같다, 그래서 교정을 좀 하고 싶다 그러면 긴 시간과 비용을 투자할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E-line이라고 많이들 들어보셨고 아실 거예요. 그 코끝과 턱끝을 이은 선인데, 이 선에 대해서 입이 나와 있으면 돌출입이고 그렇지 않으면 돌출입이 아니다 라는 그런 기준선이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 선보다 나와 있으면 돌출입일까요? 아니면 돌출입이 아닐까요? 이런 거는 안 중요해요. 돌출입인지 아닌지는 본인 스스로가 제일 잘 알아요. 결국 중요한 거는 그 주관적인 경험이 중요하고 이거를 잘 소통할 수 있는 의사를 만나는 게 중요해요. 교정이 사실 어려운 게 그런 기능적인 개선도 있지만 심미적인 요소가 강해서 그래요. 제가 환자분들한테 자주 예를 들어 드리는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코가 낮아서 코 수술을 하러 갔을 때 성형외과 선생님이 코를 높여주시잖아요. 원장님은 교과서적으로 가장 아름다운 코의 모습과 높이로 코를 높여드릴 거예요. 근데 환자는 기대했던 것보다 코의 높이가 너무, 너무 낮을 수도 있고 반대로 너무 높여놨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게 왜냐면 사람마다 느끼는 미의 기준이라고 하는 게 다르기 때문이에요. 결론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환자랑 시간을 오래 보내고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본인의 의사와 생각을 정확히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교정과 의사를 만나는 거가 중요해요. 많은 병원들이 환자가 많다는 이유로, 그 다음에 뭐 바쁘다는 이유로 환자 한 명 한 명한테 시간을 오래 쏟기가 사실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고 소통하고 경청하고 공감해주는 그런 의사가 찾아보시면 여러분들 근처에 있을 거예요. 꼭 저 만나러 <laughs> 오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네. 교정은요, 장점이자 단점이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돌출입 교정의 경우에는 케이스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이 년 내외의 시간이 걸려요. 그 긴 시간 동안에 환자랑 의사의 관계가 좋지 않으면 원하는 결과에 도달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긴 치료 기간 때문에 얼마든지 입을 넣을 수도 있고 반대로 앞으로 뺄 수도 있으니까요. 입이 너무 들어간 것 같으니까 앞으로 좀 빼달라고 말씀을 하시거나, 아니면 반대로 입이 아직 더 들어가야 예쁠 것 같으니까 더 넣고 싶다고 담당 선생님한테 꼭 스스로의 생각을 말씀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서로가 만족하는 그런 결과에 도달할 수 있으니까요. 모두 다 예쁜 얼굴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